어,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일 학년 능률 영어 교과서의 사과 본문 설명입니다. 네, 어, 지금 약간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 상태가 굉장히 좋죠. <laughs> 섹시한 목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 좀 양해 부탁드리고 어, 열심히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어, 사과의 본 제목은 Toward a Better World 였고 본문 제목은 Put a roof over someone's head라고 돼 있죠. 자, 지붕을 놓는 거예요. 어디 위에다가? 누군가의 머리 위에다가 지붕을 올려놓기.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였어요? 어, 안전한 누군가를 위한 안전한 그 집을, 여기서 지붕을 이렇게 만들어준다고 했는데 집을 만들어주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시작해 볼까요? Sometimes, 때때로 you may feel upset. 당신은 기분이 언짢을 수 있어요. 언제? When you wake up suddenly from a nightmare. Nightmare라는 얘기는 이제 악몽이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악몽으로부터 갑자기 깨어났을 때 기분이 굉장히 언짢을 수 있어요. But 하지만 you can always let out a sigh of relief. 당신은 어, 항상 할 수 있잖아요. Let out이란 얘기는 이제 바깥으로 내뿜다. 뭐를? A sigh. Sigh는 이제 한숨이거든요. Relief는 무슨 뜻이야, 얘들아? 요거의 명, 동사 형태가 relieve죠. 안도하다, 어, 이렇게, 어, 어, 안심하다, 안도하다. 그걸 명사 형태죠. 안도의 한 숨을 이렇게 바깥으로 내뿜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별표겠네요. No matter how scary the dream was. 자, no matter how. 요거는 어, 관계 부사하고 관계 대명사 하면서 항상 끝부분에 보면은 문법 시간에 복합 관계 대명사, 복합 관계 부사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어, 여기서는 how 나왔으니까 관계 부사라고 합시다. 관계 부사 how 그거 다 배우고 또 관계 부사 how 말고 when, where, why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거에다가 앞에 이제 no matter를 갖다 붙이면은 아무리 뭐뭐 해도 란 뜻인 거지. 그럼 여기 뒤에 있는 scary랑 같이 해서 no matter how scary란 얘기는 however scary, 다시 말하면 아무리 아무리 scary가 뭐야? 어 무서운, 아무리 무서울지라도 뭐가? 그 꿈이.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요거를 바꿔서 쓸 수 있는 거는 뭐라고? However scary. 아무리 그 꿈이 어, 무서웠을지라도 at least 최소한은 you have woken up. 이거 이거 wake의 피피 형태예요. 그래서 현재 완료 쓴 거지. 당신은 깨어나 깨어납니다. Safe and sound. 이때 사운드는 이제 명사가 아닙니다, 얘들아. 이거 소리가 아니라 형용사로 사운드 하면은 good이랑 비슷한 뜻이 있어요. 그래서 safe, 안전하고 그리고 좋은. 다시 말하면 이게 뭐 무사, 무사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요거 전체를.
어, in your own home, 너의 집에서 무사하게, 요거 자체를 그러니까 이렇게 부사로 해석하시면 돼요. 무사히, 무사하게, 무사하게 깨어났습니다. 뭐 악몽을 꿨지만 눈 떠보면 어찌됐든 너네 집에서 어, 편하게 뭐야 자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잖아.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요 두 번째 문장 잘 보시고 You can go back to sleep. 너는 다시 잠자리로 들 수 있습니다. 왜냐면 you know your loved ones are just around the corner in the in their own beds. 왜냐면 너 아니깐요. 당신의 여기서 이제 loved ones가 얘를 이렇게 수식해 준다고 보시면 돼요. 어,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했는데 또 누가 질문을 하더라고요. 선생님, 그럼 loving ones라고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은 이 love라는 동사가 뒤에 있는 ones를 수식해 줬다고 보면 되는 거지. 이때 ones는 누구예요? 그냥 people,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거든. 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근데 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너가 그 사람들을 사랑해 주는 거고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랑을, 너의 사랑을 받는 거잖아. 그러니 이제 사랑받는 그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너무 어렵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너가 사랑하고 사랑을 주고 이렇게 주고받는 사람들 하면 그냥 loved ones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어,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just around the corner. Around the corner란 얘기는 바로 근처에 라는 뜻이에요. 왜냐면 바로 코너에 이런 뜻이니까 그 근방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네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너 근처에 그들의 침대 바로 옆 어, 침대에서 네 근처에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너는 바로 다시 잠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되셨죠? Your home is a special place. 당신의 집은 특별한 아주 그런 공간이에요. 어떤 공간이냐면 그 공간이 protects you. 너와 너의 가족을 보호해 줍니다. From everything, 모든 것으로부터. 여기까지 되셨죠? 네. Unfortunately, 불행히도, 불행히도, 부사, 그죠? This is not a reality. 이거는 현실이 아닙니다. 어떤 현실? Everyone. 그 현실이, 현실을 모든 사람들이 다 공유하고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갖고 있는 건 아니란 얘기네요. 그리고 여기 보실까요? Everyone 다음에 S 붙은 거, every 붙어 있는 것들은 다 무슨 취급? 단수 취급. 그래서 동사에 이렇게 S 붙이는 거겠죠. Many people around the world. 어, 요거 I 뒤에 없는 거 얘들아. 요거 그냥 이렇게 가려버릴게요. 음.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요. Do not wake up. 일어나지 않아요. In a soft and comfortable bed. 편안하고 안락한 그런 침대에서 일어나는 거 아닙니다. 대신에 they open their eyes. 그들의 눈을 떠요. To see a dirt floor or a leaking roof. 요 투부정사를 잡아. 지금 저번 어, 교과서 설명에도 몇 개 학교에서 나오긴 했지만 위해서라는 경우가 제일 많잖아요. 사실은 to부정사가. 어, 문장이 완벽하게 끝났어. 그리고 난 다음에 to부정사를 위해서라고 붙이는 경우가 대다수이기는 한데 몇몇 경우에 있어서는 위해서라고 해석을 했더니 뭔가 되게 이상한 경우가 있었단 말이야. 그럴 때 어떻게 했었죠? 순차적으로 해석하면 가능한 경우가 있었지. 예, 지금도 마찬가지네요. 그들은 그들의 눈을 뜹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발견합니다. 뭐를? dirt가 이제 흙이란 뜻이거든요. 흙이 있는 그 바닥 또는 막 leak은 원래 물이 새다고 ing 붙였으니까 물이 새고 있는 뭐를, 지붕을 발견합니다. 얘 뭐라고요? 결과적 용법으로 그냥 결과적 용법은 순차적으로 두 번째 동사처럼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눈을 떴고 그리고 봅니다. 이렇게. 그 다음 문장이요. I didn't realize. 나는 깨달지 않았습니다. For a long time. 오랜 시간 동안을 하고 깨닫는다에 해당이 되는 목적어절이 여기서부터네요. That something uh, I take for granted. 그러니까 take for granted 자체가 앞에 있는 something을 수식해 주는 건데 원래는 take 다음에 목적어가 이렇게 있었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목관대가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너무 당연하다고 여기는 그런 무언가가 could be 될 수도 있구나. Someone else's biggest dream. 어떤 사람의 가장 큰 꿈이 될 수도 있구나. 라는 그 점을 나는 오랜 시간 동안이나 깨닫지 못했었습니다. 라고 이제 마지막 문장이 나오네요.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러면 우리 사 다시 이 한 줄 해석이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사 다시 이로 넘어가 볼까요?